액션! 안녕하십니까. 파리녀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오늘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가져온 파운데이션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요청해주셨던 그렇게 신상품도 아니고 굉장히 좀 오래된 파운데이션이죠. 에스티로더가 더블웨어로 먹고 살았었어요. 그 이후에 건조함을 물리칠 수 있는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내놨습니다. 그게 바로 한 나온 지 1, 2년 된 것 같습니다. 많이 원하셨죠? 겁나 비싸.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입니다. 요거를 매장 언니한테 제가 어떤 색을 바르면 되겠냐고 물어봤어요. 고객님은 피부톤이 하얘셔서 왠지 기분 좋아. 웜 포슬린을 추천해주셨습니다. 웜 포슬린보다 조금 어두운 색깔을 바르면 어떨까요? 아니에요. 고객님은 밝은 거 쓰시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매장 언니의 말을 믿고 웜 포슬린을 샀어요. 웜 포슬린 사고 요거를 또 발라봤거든요. 다음 룸메이트 영상에서 이 퓨처리스트 사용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무너짐 제일 예쁩니다. 그거를 가장 먼저 제가 어필하고 싶습니다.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오늘 피부톤을 좀 화사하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요거 바르려고 챙겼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파운데이션의 커버력 부분을 좀 제대로 보려면, 사실 퓨처리스트는 커버력 역시 극강의 제품은 아니에요. 커버력에 엄청 집중된 제품 아니지만 그래도 요거를 바르고 얘를 바르면은 그 퓨처리스트만의 어떤 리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이 좀 깝깝하실까봐, 깝깝하면 마이, 깝깝하면 고구마. 그렇기 때문에 퓨처리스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느 순간부터 다크서클도 안 가리고 가잖아요. 이런 스타일. 이거 진짜 엄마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는 제형. 자, 파운데이션은 크게 꾸덕이와 물금이로 나눌 수 있어요. 약간 꾸덕한데 흐르는. 벌써 촉촉함이 눈에 보이죠? 요거는 좀 되게 촉촉한 제형이고요. 좀 촉촉하다 싶으면은 어떤 도구를 쓰면 좋을까요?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파운데이션은 요 납작 브러쉬로 바르면은 웬만하면 다 80, 90점 이상을 합니다. 근데 요 납작 브러쉬가 컨트롤이 어렵다는 가장 큰 단점, 그래서 범접하기 가장 어렵다는 단점. 근데요, 요런 촉촉한 거는요, 그냥 퍼프로 팡팡팡 두들겨도 되게 쉽게 바를 수 있습니다. 매트한 제품들이 조금 다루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스킬이 좋으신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올리브영에 가니까 리얼 테크닉의 요 모양의 퍼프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요렇게 기교 부린 퍼프 사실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생긴 게 가장 코 옆에 두들기기도 좋고 그렇긴 하더라고요. 그립감은 조금 좋기는 한데 이 질감도 되게 좋아요. 요거 물 먹이지 않은 걸로 그냥 한번 톡톡톡 올려볼게요. 그냥 보면은 되게 괜찮다, 편하다 싶으실 거예요. 반쪽은 스펀지, 반쪽은 브러쉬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바를 때 시간을 별로 뺏어먹지 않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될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찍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넓게 묻혀서 이렇게. 요거는요, 많이 발라도 무너짐이 더럽지 않은 촉촉한 제형이에요. 커버력이 좋은 보송보송한 제형들은 많이 발랐을 때 무너짐이 예쁘지 않겠죠? 촉촉한 파데지만 약간 매트한 스펀지랑 만나면 질감이 적당히 보송함이 나와서 밀착이 더 잘 되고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면서 피부가 얇은 사람들은 솜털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솜털 사이사이에도 좀 잘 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이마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웜 포슬린인데도 지금 색상이 많이 안 밝다고 의견 주시는데 맞습니다. 이게 파데라는 거는 약간의 darkening은 안 올 수가 없잖아요. Darkening 왔을 때 생각해보면은 딱 얼굴에 맞으면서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력을 생각했을 때 좀 밝은 파데를 쓰는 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원하지 않나. 나중에 칙칙해지는 게 싫으니까 집에 들어갈 때 내 모습 썩어 있어. 싫잖아요. 얇지 않나요? 굉장히? 딱 보기에도 질감이. 여기 헤어라인 좀만 더 발라볼게요. 요거는 옐로우 톤에서 가장 밝은 색상으로 알고 있고요. 색깔에 대한 이해는 에스티로더 홈페이지만 들어가 보시면 금방 개념 잡히실 것 같아요. 이마가 비교가 더 잘 됐나요? 자, 그리고 요런 촉촉한 거는요, 코 끼임이 거의 없지요. 그리고 사실 저는 코에 끼임이 생길 수 있는 각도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왜 코가 약간 요렇게 살짝 옆으로 눌린 코 형태들도 있잖아요. 그런 코들은 끼임이 더 많이 생겨요. 근데 저는 코뼈가 조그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주름이 살짝 들려 있어서 코에 이렇게 깊게 끼이는 얼굴형이 아니구나를 제가 얼마 전에 깨달았어요. 그 얼마 전은 1분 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덜 끼이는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해봤네요. 1분 전에. 그냥 부담 없이 넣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콧끼임이 왜 이렇게 심하지? 이 파데 쓰레기야! 이렇게 파데한테 누명을 씌우지 마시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깨달음이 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따끈따끈하다 60초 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촉촉한데도 끝에 약간 보송한 마무리가 있어서 이런 보송한 마무리가 있는 거는 잘 쌓아져요. 이렇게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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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송, 탑 이 느낌 뭔지 알죠? 그래서 얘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파데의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될 수 있는, 뭔지 아시죠? 다른데 돌고 돌고 돌다 다시 한번 퓨처리스트, 또 새거 돌고 돌고 돌다 퓨처리스트, 뭐 그러기 쉬운, 요게 만인에게 사랑받기 좋은 그런 제형이죠. 지베르니가 요거보다 조금 더 파우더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보다 지베르니가 콧끼임 같은 데 더 생길 수 있겠고, 팔자주름에 좀 더 끼일 수도 있겠고, 다크서클 주름에도 좀 더 끼일 수는 있겠죠. 그래서 걔가 좀 호불호가 갈리는 의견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룸메이트 할 때에는 콧끼임에 대해서는 좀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파리녀에서 말씀드렸지만 파리녀보다는 어쨌든 룸메이트를 좀 더 많이 보시니까. 다 했어요 벌써. 되게 빠르지 않나요? 쉽고 빠른 파운데이션?
우리 일반인들한테는 쉽고 빠른 파운데이션이 중요한 것 같아요. 무너짐도 중요하고 그러긴 하지만 무너짐은 그래도 조금 덕후로 들어갔을 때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얼굴이 너무 어두워지지만 않는다면. 선물하기 되게 좋은 파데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납작 브러쉬 메이크업 포에버의 106번이에요. 요걸로 바를 때는요, 파데의 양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파운데이션에 먹여야 되니까. 한 번 더 푹 짜서, 자, 이쪽 한쪽에 먹이고 반대쪽에 먹여서. 그리고 이 메포 브러쉬가 파데를 굉장히 잘 먹어요. 그리고 여러분, 납작 파데 브러쉬가 뭔가 갈라지고 잘 안 먹고 갑자기 쓰레기가 됐다 싶으면 빨으세요. 빨면 괜찮아집니다. 이렇게. 아우, 쫀득쫀득하네요. 저 요걸로 바르는 거는 처음인데 이게 되게 찰떡 같은 질감이네. 파우더리한 느낌보다는 브러쉬로 느껴보니까. 스펀지로 바르니까 마무리가 좀 보송한 질감이 느껴지고 브러쉬로 바르니까 쫀득쫀득합니다. 요런 게 얼굴에 좀 잘 붙어 있고요. 요런 제형이 무너질 때 얼기설기 풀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장력이 좋다고 할까요? 자기네들끼리 쫀득쫀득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서도 파우더리한 질감은 아니라서 끝에가 아주 번들번들이 아닌 거지 보송한 제형은 아닙니다. 혹시 오해 마시고. 역시 브러쉬가 조금 더 매끈하게 발리는 느낌이죠. 그리고 그나마 제가 써본 납작 브러쉬 중에서는 메이크업 포에버가 가장 컨트롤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털들이 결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느낌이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찹쌀찹쌀 모찌 느낌의 그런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좀 갈라져도 여기에 파데가 잘 먹여져 있으면 브러쉬 자국이 덜 나고, 그리고 요 브러쉬가 결자국이 너무 난다 싶으시면은 파데를 브러쉬에 많이 먹여주시면 좀 덜해요. 파데 아끼다가는 얼굴 표현 똥됩니다. 지금 여기 좁쌀 여드름이 도독도독 나 있는데 요거는 요새 제가 비씨의 놀마덤 에센스 계속 밤마다 바르면서 관리 중이고, 조금 더 심해지면은 짜야 될 것 같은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짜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일단은 에센스만 바르고 있습니다. 결자국 안 나네. 워낙 쫀쫀해서. 파데 자체가 결자국이 좀 안 나게 하는 파데가 있어요. 요런 쫀쫀한 제형. 사실은 제가 느끼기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홍조가 약간 비치는 거 보면은 80%의 커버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스펀지, 여기가 브러쉬. 근데 브러쉬가 좀 더 좋은 거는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한번 얹어주면은 잘 얹어지죠? 근데 스펀지는 살짝 닦여나가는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살짝 얹어줄 필요가 있어요. 물론 브러쉬도 막 세게 하면 안 되지만, 오늘 진짜 모찌모찌합니다. 요게 정말 모찌한 파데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약간 붉잖아요. 요 붉은 데를 커버하고 싶으면은 브러쉬를 쓸 때 붉은 데보다 위에 찍고 끌고 내려와야 밑에가 가려져요. 그 붉은 데부터 시작하면은 그 밑에만 두꺼워져가지고 내가 원하는 데가 가려지지 않습니다.
지금 방금 괜찮았어요? 그리고 눈 밑에 이렇게 경계진 거 이런 것까지 계속 브러쉬로 가면은 눈 가까이까지 막 가게 되면서 감당이 안 돼요. 이때는 단순하게 스펀지로 눌러주면은 경계가 사라집니다. 너무나 당연한 원리를 뭐라도 되는 양 나불나불 하고 있어요. 확실히 스펀지가 지나가면 빨간 자국이 살짝 올라오죠? 근데 요거는요 또 파데로 너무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블러셔가 올라갈 자리이기도 하고 파우더로 한 번 더 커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집착 안 하시는 게 뭉치지 않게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이쪽이 아무래도 좀 두께감이 느껴지죠? 근데 그래도 퓨처리스트는 그렇게 더럽게 무너지는 애가 아니라서 여기는 제가 스펀지로 좀 더 올려볼게요. 눈 밑은 브러쉬로 두들기면 괜찮을 듯? 그러게요. 제가 두들기는 거는 브러쉬로 두들기는 건 좀 무서워하는 타입인데 이렇게 두 번째로 올릴 때에는 두껍게 넓게 손으로 약간 바르다 만 듯한 느낌으로 올려줘요. 왜냐면 너무 또잉또잉또잉 하면은 파데끼리 부분 부분 뭉치면서 자국이 날까봐. 얘가 지들끼리 장력이 좋아서 스펀지에 잘 안 따라오네. 퍼프가 커버력은 더 있네. 그죠? 근데 이때 제품을 또잉또잉 묻히지 않고 붙여서 올리고 스펀지로 한 번 더 눌러주는 스킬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안 될 것 같아요. 잘 겹쳐지네요. 아몬드 봉봉이님이 그러시는데 네, 정말 잘 겹쳐지네요. 어때요? 커버력은 여기가 더 높죠? 쌓으니까 커버력이 95점으로 올라간 것 같지 않아요? 볼이 너무 잘 올라가는데? 괜찮네 이거. 내가 집에서 썼을 때보다 더 좋은데? 친구 퓨처리스트 써봤을 때 커버가 1도 안 됐다고. 요게 커버를 잘 되게 하려면은 지금 제가 터치하는 거 보면은 커버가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쌓아주는 느낌? 이 느낌을 유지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 팡팡팡팡 하면 안 쌓아지거든요. 지금 브러쉬하고 스펀지 비교해서 올라가는 거 보고 계실 것 같으니까 쌓아주는 거는 스펀지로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리고 파데를 두 번이나 짰는데 한 번 더 짜려면은 얘가 남을까봐 이 딜레마가 옵니다. 짜 마라. 아니면 여기 조금 남은 거 긁어서 올려 마라. 근데 이 손등에 거의 다 펴발라진 거를 긁어서 올리려고 하면은 얼마 되지도 않는 거 그냥 붙였다 뗐다 밖에 안 한 게 되니까 더 지워져요. 피부를 망치느니 차라리 파데를 충분히 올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여기는 조금 많이. 요게 물먹인 스펀지라면은 좀 더 촉촉하게 표현은 되겠지만 커버력은 조금 내려갈 수 있겠죠? 이거 스펀지 괜찮은데? 리얼 테크닉 처음에 그렇게 말해서 미안해요. 아, 이게 각도가 이렇게 생긴 게 코벽을 하라고 해놨네. 오늘 좀 이거 퓨처리스트 두껍게 올렸어요. 근데 모든 파데는요, 얇게 올려야 무너짐이 더 예쁘고 두껍게 올릴수록 무너짐이 더러울 수 있다는 거를 예상을 하시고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올라갈수록 되게 두껍게 두껍게 계속 올라가줘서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제가 이 부분에 특별히 좀 많이 올라가줬어요. 우리 얼굴에서 두껍게 바를수록 다 머금으면서 올라가는 부위가 여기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피부가 탄력이 가장 좀 있어요. 여기는 뼈 때문에 좀 딱딱하고 여기는 몰캉몰캉 하다 보니까 터치를 할 때 거의 미끄러지지 않고 다 먹어지면서 터치가 되고, 여기는 아무래도 열려있고 뼈가 있고 피부가 더 뼈와 뭔가 밀접하게 살들이 좀 없는 부위다 보니까 살짝만 쳐도 통통 튕겨내지면서 벗겨지게 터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양 조절을 하실 때 파데를 여기에다 찍기보다는 잘 벗겨지는 부위 이쪽에다 찍으면은 균일하게 파데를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두께감이 여기가 조금 더 있네요. 다음에 좀 더 신경 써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 봅니다. 입가 살짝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얇은 피부한테 추천합니다. 피부가 되게 좀 두꺼움이 있으시면서 건강한 좋은 피부죠. 그러면서 만약에 화농성 여드름에 그런 패인 자국이 있으신 분들은 요걸로 그런 게 좀 덜 메꿔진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작은 요철에 작은 좁쌀에 솜털이 많고 피부가 얇고 빨간 혈관 이런 게 많이 보이고 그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모찌모찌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파데일 것 같아요. 이런 코벽도 제가 스펀지로 그냥 바로 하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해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살짝 하면은 밀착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네요. 색깔도 괜찮지 않나요? 모공이 넓은 저에게 안 맞을지도. 모공이 만약에 너무 넓으시면은 프라이머의 도움을 받으면서 좀 파우더리한 질감의 그런 걸로 손으로 팍팍 쑤셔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펀지를 누르면은 모공이 더 메꿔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팍팍 쑤셔지는 질감은 쫀득쫀득하고 끈적끈적한 질감보다는 파우더리한 거 있잖아요. 쿠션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마몽드의 커버 파우더 쿠션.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좀 많은 데에는 파우더리한 걸로 해주시고 구멍이 별로 없는 데에는 초크초크한 걸로 해서 파우더로 마무리하면서 균일하게 맞춰주면은 피부가 좀 예쁘게 되겠지만 시간이 겁나 걸린다는 사실. 그러니까 그냥 대충 가는 거죠. 인생 뭐 있습니까? 제가 여기에서 굉장히 덕후스럽게 리뷰를 하고 있지만 인생 뭐 그냥 바쁘게 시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쁜 표현 따라 우리가 피부 메이크업이며 색조명 합니까? 시간 따라가는 겁니다. 메이크업은 표현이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다? 주어진 시간. 인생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퓨처리스트 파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멀리서 보시면 목과 그렇게 뜨지 않으면서 얼굴에 약간 약간의 광이 도는, 광이 돌면 뭐예요? 저는 다 파우더로 죽여버릴 거예요. 목이 좀 어두워 보이는 이유는 머리카락의 그림자, 그리고 이어폰의 그림자, 여기에서 이렇게 생기는 그림자, 무턱의 좋은 점은 그림자가 덜 진다는 거. 턱선이 많이 발달하신 분은 그림자가 더 질 수 있다는 거. 오늘 유독 더 모찌모찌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좁쌀 여드름도 많았는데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는 매끈해 보이는 감이 있는 것 같죠? 만지면 끈끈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문 자국은 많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파우더 칠하면 되죠. 이게 또 지문 자국 난다고 안 좋고 그럴 것도 없는 거예요. 파우더 칠하면 됩니다. 인생 쿨하게 살아요. 그래서 오늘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파운데이션 요청 많이 해주셨던, 요청 안 해주시면은 저도 아마 뭘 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파리녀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퓨처리스트 아까 색상 웜 포슬린 옐로우 베이스 계열에서는 가장 밝은 색상이라고 하고요. 좀 홍조 없으시거나 핑크톤 쓰시고 싶으시거나 하시면은 핑크 베이스 계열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은 홍조가 좀 있어도 핑크 베이스 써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도 있고, 핑크 베이스 쓴다고 해서 그렇게 여드름이 엄청 많이 두드러져 보이고 그러지도 않아요. 커버 잘 하기만 하면은. 그리고 오늘 제가 아까 화사해 보이고 싶어서 요거 쓰고 싶다고 했는데 괜찮네요. 사실 이런 중간에 깔아주는 것들은 나중에 darkening이 왔을 때 방어벽처럼 써이는 거지, 바르자마자 화사한 거는 파데 상태만 좀 괜찮으면 웬만한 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은 가장 첫 번째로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써보니까 콧끼임이 없고 무너짐이 엄청 예쁘다는 거, 그리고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몇 분 전에 깨달았던 제 코가 여기 이쪽 볼 쪽에 주름이 너무 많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콧끼임이 거의 안 생기는 그런 얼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라보니까 모찌모찌 쫀쫀 요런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고, 뭐 특별히 파데에서 오는 자체 darkening이 그렇게 심한 건 없는 것 같고, 스펀지 물 안 먹여도 아무거나 스펀지로 발라도 괜찮을 것 같은 파운데이션. 아무래도 쫀쫀하고 모찌모찌 촉촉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건조하고 보송하게 표현될 수 있는 웨지 퍼프하고 만났을 때 약간의 보송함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괜찮은 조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납작 브러쉬하고는 더 텐션감 있고 더 탱탱한 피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물을 먹이면 좀 더 촉촉하면서 너무 두꺼워 보이지 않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쫀쫀하고 뷰티 블렌더, 리얼 테크닉, 뭐 올리브영 촉촉 퍼프 그런 것들하고는 그냥 기본적으로 80점 이상의 성공률이 나올 수 있는, 아침에 진짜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 만약에 클리오의 하이드로 스펀지 그런 거랑 잘 맞는 피부는요, 저처럼 요철이 많고 솜털이 많고 그런 피부보다는 원래 도자기 같은 피부한테는 되게 쫀쫀하게 잘 먹습니다. 근데 스펀지 자체가 너무 매끈하기 때문에 그런 스펀지 좋다고 얼른 팍 써버리시면은 요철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지 않아서 오히려 우둘투둘한 게 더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쫀쫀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모공 브러쉬하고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거가 하고는 다 궁합이 좋을 되게 무난한 파운데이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고 많이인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파데 고민 너무 하기 귀찮고 알아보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퓨처리스트 가면은 웬만하면은 아 진짜 이거 되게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까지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주머니 사정이 구매하는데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누가 사라 그래서 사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얼마를 갖고 있고 얼마를 쓰겠다, 얼마 써도 나에게 데미지가 없다, 이게 기준이 서야 어떤 가격대에서 구매를 해도 아깝다라는 생각이 덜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가격대가 비싸잖아요. 내가 파데에 10만 원까지는 투자할 수 있다라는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사시면은 후회 안 하실 것 같고, 내가 파데에는 2, 3만 원 이상 돈 투자하는 거 너무 아까워서 덜덜 떤다 하면은 샀다가 실패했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소비 심리 같기도 하고요. 오늘도 또 말이 많았습니다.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엄마한테 디올 파데를 줬는데 요거 한번 써보라고 또 엄마한테도 줘보고 싶고, 엄마의 리뷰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항상 파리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녀 여기까지. 가뜨.